이제 제가 작년 이월에 찍었던 영상이긴 한데 이번에 그 갑자기 요즘 실력이 물 올라가지고요. 뭔가 산삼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 파킬로.
아, 제발. 내 거야. 내 거야. 아! 안 돼. 먹지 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산삼이랑 파킬로 이제 대결을 할 건데, 만약에 이제 지면은 제 옛날 스킨으로 바꿀 거거든요. 진 사람이.
끔찍한데.
아, 끔찍해요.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지셨기 때문에, 예, 지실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당신이 곧 끔찍해 할 예정이에요. 어.
누가 봐도 내가 이기는데?
누구세요? 아니, 누구세요래. 그, 어딜 봐서요? 자, 그러면은, 봐주긴 뭘 봐줘. 안 봐줘도 돼. 어차피 요즘 파킬 먹는 실력이 올라가지고요. 딱대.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내 주맵으로 간다. 음. 아, 제가 이 맵에서 또, 아, 제가 이 맵을 또 잘하기 때문에,
아, 극혐. 아, 누가 요즘 이런 맵 쓰지?
아, 제가요.
극혐인데?
이 맵이 어딜 봐서 극혐이죠. 여러분! 야, 우리, 우리 집사들아, 이 맵 솔직히 간맵 아니냐? 솔직히 간맵이지. 노잼맵 나와. 야, 노잼맵 나와. 야, 노잼맵?
요즘 초보들만 감매, 아, 아니, 감매시래.
뭐?
<laughs>
뭐, 뭐, 뭐. 또 이 저격들이 또 백 퍼센트 또 이제 우리 집으로 올 거란 말이지. 그래가지고 산삼에 파킬이 돼주고 그럴 것 같긴 한데, 이제 얘가 지금 teabagging을 하는 게 뭔가 약간 싸가지가 없기 때문에 금을 주지 않을게요.
응?
그리고 이제 방어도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침대가 터져야지 이제 파킬을 제가 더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나 방어 안 할게. 좀 아닌 것 같아. 나 망할게. 미친. 또 개인주의를 만나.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이제 파킬 먹으러 가야지. 아, 맛있겠다. 마침 또 저기 레드가 파킬이기 때문에, 아니 파킬이래. 파킬을 예정이기 때문에, 파킬을 예정.
레드 무시? 아, 저 뭐 하세요? 이렇게 해야지.
아, 괜찮아요. 님 어차피 파킬 못 먹을 예정이기 때문에.
아!
나이스! 그치! 자, 이제 자, <laughs> 이제 자, 파킬을 먹으러 가볼까?
<laughs> 아니, 얘들아, 친구야, 빨리 죽어. 나가! 안 돼!
응, 안돼.
제발.
얘들아, 안돼. 절대 안되지, 얘들아.
제발.
그치?
아, 진짜 안 돼. 한 개가 얼마나 소중한데. 아니, 진, 얘들아?
어! 어!
어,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잠깐만!
나이스!
<laughs> 에이, 이거는 이제 유아각을 위해서 봐준 거죠. 나 지금 다이아 네 개가 있는데 이거 다 싹 다 이거 그 드래곤으로 몰빵하기 전에. 자, 저는 이제 얘가 파키를 먹으면 안 되니까, 자, 이것을 저 몰래 가도록 하죠. 님들 이거 그 제가 그 가는 거 비밀이에요. 아시겠죠? 괜찮아요, 님들. 에이, 님들. 에이, 저 어차피 스킨 그 두 번 다시 그 스킨을 낄 일은 없기 때문에. 아, 아니죠, 아니죠.
맞아, 아예 낄 일이 없기 때문에.
네, 맞아요. 이제 수-, 제가 낄 일이 없어가지고.
아, 내가 낄 일이 없는데?
누구세요?
아, 난 정말 뛰어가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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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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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없다. 피가 없는데, 피 없는데, 피 없는데, 피 없는데, 제발, 형, 형, 형들, 형들, 형!
아, 죽어, 제발 죽어.
아! 스트레스 받아!
홀, 홀님이 여기 있어?
어, 저 화이트 저거, 그.
어, 그럼 부숴야지. 야, 일로와. 화이트 일로와.
호라, 적당히 해라! 야! 야, 얘들아! 얘들아, 적당히 해! <laughs> 얘들아, 저, 적당히 해, 적당히 하라고.
아, 얘들아, 잘한다. 아, 잘한다, 얘들아. 아, 잘한다. 아, 잘한다.
<laughs> 적당히 해, 얘들아. 어? 아니, 그거, 어?
그리고
너네 지금 boosting으로 싹 다 밴당하고 싶은 거야? 어?
지금 벌써 파키 여섯 개인데요? 어? 이것도 마이너스 일인가?
네. <laughs>
아,
네. 어, 나이스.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 하나 먹었다.
아, 아.
아.
드디어 한 개?
<laughs> 드디어 한 개야. 아, 나 하나네? 음, 이제 애매 먹어. 음.
요즘 누가 애매 먹지? 그냥 바로 가야지.
네? 오, 파키라, 파키라 어디 가니? 파키라, 파키라, 이제 내 파키리.
한테 너가 죽을 수도 있어.
에이, 설마, 그럴 일 없어. 에이, 나는 잘하기 때문에, 잘하기 때문에, 잘하기.
야, 얘 파이브 스킨인데? 친구야. 어, 뭐야, Wooto 죽었네? 아, 개꿀.
이런, 이런 약간 그 시리즈들은요, 싹 다 영게임이 있어가지고.
아, 좀 양아치세요, 진짜.
<laughs> 죄송한데.
나 일곱 개 먹었는데 이걸 무효 처리로 한다고?
그 죄송한데 제 유튜버 vs 실친 안 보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 유튜버 vs 실친에서도 그 영게임이 있었고.
안 보셨, 아, 안, 안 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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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시만. 어?
자, 처음부터. 자, 그러면 브릿지는 이제 당신이 하시면 되고요. 어, 대신에 이제 방어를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맞다!
어, 삼십이 연승? 개꿀.
야, 내 연승 어디 갔어? 야, 내 연승. 내 연승. 내 연승 어디 갔어?
저격한 사이카스를 이제 차단해야지.
내, 내 연승 내놔. 야! 아니, 괜찮아요. 연승은 숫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네, 그, 삼이라는 그 숫자도 사실은 숫자에 불과하고, 그렇기 때문에 삼삼이도 이제 숫자에 불과한.
근데 왜 또 이런 맵 하시죠?
아, 왜냐면은 이제 제가 연승, 어, 나이스?
다음 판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맵 하시죠?
싫어요. 얘들아, 얘들아, 내 파킬이 되지 않으련.
완전 쓰레기구만.
내, 내, 내 파킬이 되지 않으련. 내 파킬이 되지 않으,
죽어. 아! 아!
<laughs>
근데 이거 스킨 기간은 얼마나?
아, 그건 이제 사다리 타기.
일 년도 있어?
어? 아, 이- 어, 최대 삼 개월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삼
얘들아, 얘들아, 눈치껏, 눈치껏, 눈치껏 그, 뛰는 건 어때?
뭐? 아니. 에이, 우리 무시하네.
야, 너, 너 내 시청자, 내 시청자야? 내 시청자면은 당장 그, 시청자 아니야?
성자 아니래.
어, 잠만.
야, 나 왜, 왜 갑자기 나한테 와? 아니, 아니, 옐로우한테 가는 거 아니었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에이, 아니지?
아, 옐로우 뭐하냐.
개꿀, 개꿀, 개꿀. 너 이제 죽어.
아니, 잠시만, 에반데?
너 죽어, 너 죽어, 너 죽어.
어, Wooto 다 죽여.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이제 딱 돼.
개에반데?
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육 대 삼, 육 대 삼까지 왔는데, 잠깐만, 너 혹시 어디 침대 깬 데 없구나? 오케이. 어, 잠깐만. 그레이, 그레이. 아이, 에이, 설마, 에이, 그레이 파키를 먹고 그러겠어.
그래, 개 아파, 진짜.
그치! 그레이 파키를 내가 냠냠하러 가보도록 할까요? 자, 그레이 여기 있지? 어, 그레이가 하나가 팔 피니까.
아니야, 그래, 이 대 일이야. 너 절대 못 이겨.
응, 하나 팔 피죠. 잠깐만, 잠깐만.
절대 못 이겨. 응, 십사 피, 응.
야! 삼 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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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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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야, 안 돼. 야, 죽지 마.
야, 미친, 어?
아이, 아니지? 에이, 에이, 아닐 거라 믿어. 에이, 아니지. 에이, 아무것도 아니.
<laughs>
영겜으로 하려고 했다가, 에이, 영겜으로 안 하고 지금 두 번째 판으로 바로 온 게 어디야.
아쿠아도 이제 내 거라서.
아, 좀 그만 드시면 안 돼요? 죄송한데?
삼 초 뒤에 깨져요.
그걸, 안, 안 돼, 죄송한데, 그 이제 여기 옐로우도 곧 깨질 예정이기 때문.
응. 뭐 하세요? <laughs> 손님은 저와 다르게 침대를 못 깨시네요.
나 뭐하냐, 진짜? 아니, 아니, 침대를 깰 수 있었거든요?
네.
침대를 깰 수 있었는데요. 못 깼어요. 아, 안 되겠다. 필살기 들고 간다.
어, 아! 아니, 잠시만, 오토한테만 좋은 거!
야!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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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템정리, 템정리 나중에! 이거 콘텐츠가 망했는데요? 콘텐츠가 망하게 생겼는데?
일로와, 일로와.
야, 콘텐츠 진짜 망했는데?
아니.
<laughs> 에이, 봐주실 거라 믿을게요. 예, 예, 예. 봐주시라고, 예, 좀 봐주시라고, 이제. 네, 님 겁나 렉 걸리는 맵으로.
네? 아니, 미친놈아.
<laughs> 아, 앞으로 평생 요 맵으로 해야겠다. 평생. 일단은 얘는 지금 일단은 무조건 렉이 걸릴 예정이기 때문에, 자, 얘를 버리고 바로 철 열두 개를 먹고 바로 러쉬를 갈 거예요.
에이,
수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침착하게 이제.
어, 그린이가 청자인데? 어? 감사.
그러게 포맷을 왜 했어?
응?
진짜 제, 아, 제 그 컴퓨터 포맷하고 나서 컴퓨터가 멈추질 않아요. 아니, 제 필살기가 산삼 멈춰 이거였는데 멈추질 않아요 이제. 예.
근데 에프피에스가 사십밖에 안 나오긴 하는데.
어, 개꿀.
좋아요, 할 수 있어.
잠깐만, 파킬 노다진데 여기?
다구리에 장사 없어.
파킬 노다진데? 파킬 노다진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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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대박.
오케이. 어, 자, 화이트야, 화이트야, 거기 가만히 있어.
어? 나,
가만히.
아,
화이트야, 멈춰, 멈춰, 멈추라고. 멈춰, 멈춰, 빨리 멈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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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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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핑크한테 깝치지 마. 나한테 깝쳐. 그치? 좋았어. 음, 이제 바로 핑크, 핑크야, 제발, 핑크야, 제발, 핑크야, 핑크야.
아, 아. 화이트 뭐해?
이제 내 파킬이 되지 않으려. 아, 제발, 제발. 아, 잠만, 잠만, 잠만. 옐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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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파킬, 내 파킬. 자, 이리온.
일로 와. 아, 제발! 근데 이거 몇 판 할 거예요?
일곱 판이요. 원래 다섯 판 하려고 했는데 내가 좀 많이 뺏어 먹을 예정이라서요. 예, 그 제가 좀 빅데이터로 분석을 한 결과 일곱 판을 해야지 따라잡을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어요.
음, 물론 너 양아치다.
어, 어떻게 알았죠? 아, 양아치는 아니고 양아치, 양아치. 예, 오톤 양아치. 음.
음, 핑크가 저희 집 오는데 그냥 무시 뜰까요?
어, 제발 무시해주세요.
아, 오케이.
야, 옵시라고 했던 사람 나와. 야, 옵시라고 했던 사람 나와, 야!
아니, 핑크 떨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핑크 뭐해? 아니, 진짜 어이없네.
오케이! 육 점까지 좁, 좁혔다. 렉 걸릴만한 게, 렉 걸릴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맞습니다. 아폴로.
어, 이거! <laughs>
지금 백도 안 나오고 있다고요. 화이트 잘해 보여요. 아, 너, 너 질 것 같아.
아, 화가 난다고! 아, 내 소중한 자원.
그냥 깨지도록 냅둘까? 음. 아, 우리 깨질 것 같아요. 안 깨져요. 아, 나 너무 잘해.
어, 잠깐만, 저러면, 저, 찾아봤는데 밖에 주잖아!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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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감사!
오, 오, 이것까지 못 먹었으면, 크, 그거까지 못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걸, 이걸 주네?
아, 우리는, 우리가, 우리는요, 이렇게 사이가 정말 아주 좋단 말입니다. 예?
왜 안 좋은데요?
아, 이렇게 파킬도 하나씩 나눠 먹고 얼마나, 제가 다음 주 토요일에 산삼을 만나거든요. 제가 그 만만하다고 하는데 한번 팔씨름을, 아, 어?
나이스.
그래야! 제발! 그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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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어.
그래야! 그래야! 어, 그치! 자, 그 다음 핑크야.
아니, 대박.
핑크 이리온.
대박. 핑크야.
핑크 이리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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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핑크 이리온. 핑크 이리온. 핑크 이리온. 핑크 이리온. 핑크 이리온. 자!
얘들아, 뭐해, 진짜. 아.
잠깐만, 너도 파킬 두 개 먹었네? 결국은 똑같잖아! 아니!